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라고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면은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이 말하는 이 하나님의 나라, 슬픔과 근심과 걱정이 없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 내용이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바리새인들은 그때 당시 유대 지도자들입니다. 특별히 그때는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보통적으로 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주님 앞에 찾아와 가지고 언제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다 백성들은 로마의 압제로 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선생님, 선생님이 말하는 에이레네 평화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 너희들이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너희 안에 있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대인들이 어떤 생각하겠습니까? 오, 우리가 그렇게 소망하고 있는 그런 일들이 내 안에 있다고 한단 말인가? 어떻게 에이렌의 이 평화가 내 안에 있는가? 그랬을 때에 이 이야기를 들었던 이 다른 바리새인들과 무리들이 근심을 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럴 때 이들이 근심을 합니다. 야, 랍비라고 하는 유대 선생이라고 하는 저 예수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있다고 하는데 너 봤나? 너 안에 있니? 이렇게 하면서 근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근심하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 낙심하지 말 것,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설명해 준 내용입니다. 비유로 설명하는 가운데에 그 비유가 무엇입니까? 어느 동네에, 어느 동네에 굉장히 불의한 재판관, 불의한 재판관이 있는데 억울한 일을 당한 한 과부가 찾아와가지고 내가 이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내 억울한 일을 해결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불의한 재판관이 금방 해줍니까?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 해줍니까? 이 재판관을 생각할 때에 매일 찾아와가지고 하도 귀찮게 하니까 내가 안 해주면 내가 못 살겠다. 그래서 해결해 주었다고 하는 것이 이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인 것입니다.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인 것입니다. 그럼 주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어떤 교훈? 우리 지난 금요일 날 우리가 철야 기도 시간에 그렇게 살펴보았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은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회당장 야이로 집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회당장 야이로가 딸이 죽게 되었을 때, 문제가 찾아왔을 때 이 야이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찾아가는 과정에 엉뚱한 여자가 와가지고 혈루증 여인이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지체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주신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회당장이 될 수 없고 내 딸이 그렇게 아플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에 처한 그들이 어떻게 해결을 받는가? 어려움의 때에 예수님을 찾아가면은, 예수님을 만나면은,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그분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은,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처럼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은 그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 기도하고 낙심치 않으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이 과부가 맨날 찾아갔던 것처럼 매일 주님 앞에 중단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으로 나와 있는데 우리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팔 장 말씀에 보면 불의한 자는 재판이, 재판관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회당장 야이로처럼, 아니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이 과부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에 예수님을 찾아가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해결되지 않을 때에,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에 우리가 얼마나 쉽게 포기합니까? 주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이 주님이 아닌 다른 사람을 찾고 물질을 의지하고 그럴 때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 주님께서는 이 과부의 자세를 배우라는 겁니다. 그가 찾았던 이 불의한 재판관, 물론 이 불의한 재판관이라고, 재판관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지칭하기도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고 또 찾으면은 이 불의한 재판관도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소원을 이루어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될 말씀은 하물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기도를 들으신 그분께서 너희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겠느냐. 또 다른 말씀을 우리가 한다면은 문제가 있을 때 재판관에게 찾아갔던 것처럼 하나님께로 가면은, 하나님을 찾으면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인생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 속상한 일, 누구와 상의를 하십니까? 뭐 친척이나 가족이나 동료나 자신과의 말이 통하는 사람을 찾아가지는 않았습니까? 물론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먼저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내려놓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때로는 좋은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피할 길도 열어주시고 가야 할 길을 하나님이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영적으로 어둠에 잡히게 되면은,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되면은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사람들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을 의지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 새벽기도 말씀에 주일을 지키지 않는 사람 뭐라고 그랬습니까? 죽이라고 그럽니다. 안식일 지키지 않는 사람. 우리 말씀 안에 살아가게 되면 정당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생활의 중심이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을 찾는 길을 걸어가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 살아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이 신앙생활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재판장을 찾아갔던 일입니다. 비유로 말한 겁니다. 우리가 해결을 받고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찾게 될 때에 문제 해결을 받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생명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해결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사람을 찾아가서 하소연하고 사람을 찾아서 해결점을 찾지 말고 예배의 자리, 찬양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금식기도, 사십 일 금식기도를 일곱 번 했던 그분에게 그 물어봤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한번 듣고 나면요, 그 음성이 또 듣고 싶다는 겁니다. 사십 일 금식이 쉽습니까? 그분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에 또다시 그 하나님의 그 만져주심, 어떤 세상의 것은 해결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그런 깊은 맛, 진한 기도의 맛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스스로는 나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을 때 누구를 찾아가는가? 주님을 찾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의 자리에 머물 때에 하나님께서 재판관을 통하여서 이 과부의 억울한 일을 해결해 주셨듯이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주님을 찾게 되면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가 이런 얘기하게 됩니다. 오늘 읽지는 아니했지만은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얼마 동안, 재판관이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다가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과부의 사정을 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안 해주면 자신이 괴로울 것이다. 그래서 내가 응답해 주시겠다. 그럴 때에 주께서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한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이 불의한 재판관도, 불의한 재판관도 계속적으로 부르짖는 이 여인의 부탁을 들어줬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물며 또 다른 성경에 하물며 천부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너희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던져주시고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한 것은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염려와 근심의 때에 주님을 찾는 자, 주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변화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물며 그가 어떻게 찾아왔다고 이야기합니까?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낮에도 기도하고 밤에도 기도하고 시간만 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악한 재판관도 풀어주시는데 하나님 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응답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제일 첫머리에 어떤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으면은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둠의 영에 사로잡히게 되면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목사가 아무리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하여도 들려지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느헤미야 말씀을 통하여서 주일 오전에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도 말씀이 안 들려집니다. 그러면 너무 얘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목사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준다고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말씀이 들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을 때에 해결에 관심을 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관심을 둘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은 어려움을 만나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항상 핑계댈 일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왜 이럴까? 어떻게 하면 해결할 것인가? 그러나 믿음의 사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큰 일이든지 작은 일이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오늘 예배를 드린 여러분 모두는 어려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생각이 하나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찾고 믿음이 깊어지기를, 믿음이 성숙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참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택하심입니다. 택하심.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피 흘리시고 몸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택하심을 기억하는 사람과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택하심을 기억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어떤 말인가 하면은 어떤 일을 하다가 재수가 없네요. 운이 없네요. 되는 일이 없다.
한숨 쉬고 때로는 원망과 불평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택하였다고 믿고 기억하는 사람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다듬어서 정금같이 나오게 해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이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그러나 어둠의 영이 사로잡히게 되면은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재수 없네, 되는 일이 없네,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는 겁니다. 옆에 있는 사람 다시 한번 얼굴 한번 보십시오. 관상을 한번 보십시오. 잘 되는 관상입니까?
아멘.
아니, 웃는 사람이 없네, 영. 제가 콩 심는 대로 거둔다. 불평과 원망과 염려를 심으면 그대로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중국에 가서 설교할 때 그 얘기를 잠시 예를 들었더니 그분이 설교를 듣다가 뭐라 하겠습니까? 아, 맞다 이래요. 아, 맞다. 불평을 심고 나니까 불평이 열리는 거예요. 불평의 때라도 우리가 염려의 근심을 심는 것이 아니라 될 것이다, 할 수 있다, 잘 될 것이다, 고침받을 것이다, 변화될 것이다. 제가 저기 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잘 안 갔어요. 할머니도 누워있는데 제가 가면 귀찮지 않습니까? 목사 가면 이래 앉아야 되니까. 제가 중국 갔다 오면서 깨달은 게 뭔가 하면은 우리 성도들에게도 기도해야 되겠다. 기도해야 되겠다. 그 사람들, 제가 여러분 우리 각 집사람 자꾸 기도했는데 우리 목사가 왜 이러는 그런 마음 없을 거 아닙니까? 예, 중국에서 사모가 한 사람 잡고 한 사람 잡고 기도할 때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성령의 강력한 역사 이라는 걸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며 힘들고 어려울 때 목사님, 사모님 기도해 주세요. 스스로 사십시오. 주일 예, 예배 시간 마치고 예, 찬양하는 그 시간에 언제든지 제가 안수 기도하겠습니다. 일 번이 우리 각순자 집사님 했어요. 좋아질 줄 믿습니다. 고침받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하니 곽 집사 몸 안에 있는 모든 전기적이고 확정 진동들은 조화 균형을 이루고 나쁜 세포는 소멸될지어다. 질병은 고침받고 회복될지어다. 예수 이름을 명령하니 회복될지어다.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가득 채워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택하여 주시다. 어떤 어려움 속에도 어떤 아픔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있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선한 계획을 믿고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하게 되면은요, 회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기억하며 살 수 있길 바랍니다. 요즘 제가 참 오랜만에 그 공항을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그 출입국을 하는 가운데에 계속적으로 깨닫게 되는 것이 나라마다 자국민을 보호하는 거예요. 이 트럼프란 대통령이 되고 난데 어떻게 합니까? 미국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자국민 보호를 하는 거예요. 일본도 덩달아서 자국민 보호, 중국도 보호. 저 그 가운데 깨달았던 게 뭔가 하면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도 자국민 보호할 뿐 아니라 하나님도 자기 백성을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속상할 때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택하신 자를 반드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만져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내가 너희들이 택하심을 받았다 그렇게 하시면서 당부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할렐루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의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기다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속히 원한을 풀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빨리 해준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기도하다 보면 중간에 포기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겠다고 하는데도 다짐을 하고 시작하는데도 낙심이 찾아오면요, 신앙을 포기합니다. 슬며시 놓아버립니다. 자신이 정한 시간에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했는데 그 시간에 응답이 되지 아니하면요, 낙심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뭐 며칠 며칠 내가 정하 기도했는데 그때 응답이 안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슬며시 기도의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더 깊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주실 줄 믿습니다. 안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내 기도가 더 깊어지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음성 더 듣기를 원하시는구나. 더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고 하는 이런 가란 마음으로 엎드리게 될 때에 여러분의 기도가 더 깊어지고 여러분의 기도가 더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해결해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끝까지 기다릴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현대인의 신앙이 요즘 교인들의 가장 큰 단점이 무엇입니까? 끝까지 기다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냄비에 라면을 끓이면 물이 부르륵 불는 것처럼 한때 막 오주야 하다가 어느 순간 되면 식어버려요.
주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원한이 뭐 할 때까지? 풀릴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불의한 사람, 못된 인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를 찾아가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 줄 믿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도 이 과부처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야 할 길을, 믿음의 길을, 기도의 길을, 찬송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은요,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포기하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이 과부처럼 응답될 때까지 가자! 응답될 때까지 하자! 우리가 부르짖으면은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혹시 삶의 어려운 문제 때문에 방황하고 있다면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기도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새로워질 수 있길 바랍니다. 문제는 사람에게 찾아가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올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찾아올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해결점을 찾지 아니하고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께로 가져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